삼성 청소기, 갤럭시탭A9, 서큘레이터, 에어컨 키트 조합을 리뷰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사용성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효율적인 사용 팁과 함께 꿀조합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삼성 정품 먼지 봉투로 깨끗한 집을 만들어 보세요. 비스포크 제트봇 savv111 모델에 딱 맞는 이 제품은 먼지 청소를 더욱 편리하게 해줍니다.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과 쾌적한 환경을 책임지는 크레모아 V600 플러스 서큘레이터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캠핑, 차박 어디든 함께 전용 파우치까지 포함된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A9 128GB 8램 실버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8.7인치 LTE 모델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경험을 누리세요. 관부가세 포함 20만 5,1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맑고 촉촉한 숨결을 선물하는 원스유스 디유플렉스 가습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넓은 거실에도 충분한 듀얼 분사, 자연가습 방식으로 건강하고 편안한 습도를 유지해줍니다. 1위입니다. 삼성 윈도우핏 에어컨을 더 완벽하게 22년형 에어컨 길이를 35cm 연장해주는 키트가 있습니다. 자가 설치로 간편하게 공간 효율을 높여보세요.